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사랑받기 챌린지 이, 네, 이 하는 날입니다. 자, 지난번에 일 쉬웠습니다. 오늘은 좀 난이도가 높아요. 거의 근데 비슷합니다. 하는 방법은. 자, 하트를 일단 하나 내려놓고, 자, 하는 방법 소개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이거를 살짝 들고 점핑잭을 한 다음에 머리 위에 올려서 떨어뜨려 잡았습니다. 오늘은 여유가 없어요. 왜? 바로 머리에 이걸 올립니다. 하트를 올린 다음에 바로 점핑잭을 해요. 그러면 이게 당연히 떨어지겠죠. 움직이게 되니까. 자, 그러면 이걸 받아내면 한번 성공입니다. 자, 오늘 선생님은 지난번에 열한 번의 목표를 했는데 오늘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 빨리 떨어져서 성공률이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세 번 정도만 줄일게요. 여덟 번, 팔 회, 성공 횟수를 팔 회로, 팔 회로 선생님은 목표를 잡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목표를 높게 잡으면 처음부터 여러분이 아, 조금 아, 실망할 수 있으니까 목표를 어, 또 너무 낮게 잡으면 음, 또 까먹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한 육 회? 육 회 정도로 한번 정한 다음에 더 위에 단계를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자, 선생님 일 번 챌린지. 자, 이제 타이머 맞추고 도전해보겠습니다. 선생님 몇 회? 팔 회. 팔 회 성공하도록 여러분도 보면서 같이 같은 마음으로 한번 해주세요. 자, 준비! 올리고,
The game begins in three, two, one.
준비! 어, 한 번. 어, 아. 어, 두 번. 오, 오, 세 번. 네, 네 번. 어우, 너무 빨리 떨어져요. 어떻게 하지? 네 번. 오케이. 다섯 번. 여섯 번. 어우, 어디에 떨어지면 안 보여. 여섯 번. 어, 일곱 번. 어, 어, 어우. 일곱 번. 어, 여덟 번. 어우. 어우. 자, 이거는 성공으로 봐야죠. 삐 울린 다음에 떨어짐을 잡았으니까. 아, 선생님은 일 분 동안에 총 구 회, 구 회 성공했습니다. 선생님 목표한 숫자보다 일 회 더 갱신했어요. 자, 여러분도 자, 이 작은 하트 하나 그린 다음에 올리고 빨갛게 색칠한 다음에 여러분도 여러분의 사랑, 사랑을 꼭 받으려고 한번 욕심을 또 도전을 해보는 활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안 나타나네요. 자, 사랑받기 챌린지 이 직접 머리 올린 다음에 점핑잭 해서 잡는 활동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도전해보고요. 여러분도 오늘 행복한 하루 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